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하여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자치령은 무슨 수를 써서든 놈들을 박멸해야 한다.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해야 혼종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네가 부품을 모두 수집하면 시작하겠다.
아주 좋아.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내 전사들과 함께할 준비가 되었다. 이 조각이 이 근처에 숨겨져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각을 수집했다. 충정을 바치리라. 명예가 이끄는 대로 힘이 없구나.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혼돈의 시기에 빛이 되리라.
우리 전사들이 적과 충돌한 모양이군요.
망설이서는 안 된다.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다.
새로운 시련과 마주쳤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 힘을 보여주어라. 준비됐습니다. 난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새로운 정보가 입수됐다. 우리가 혼종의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 메비우스 특전대가 주요 연구 자료를 유출하려 시도하고 있다. 적의 열차를 찾아 파괴하라. 이건 명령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방법을 찾으리라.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메비우스의 열차가 부서지고 불타는 모습을 보면 왠지 모르게 만족스러운 기분이 든다니까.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적이 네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부족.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핵 공격이 감지됐습니다. 핵미사일이 날아옵니다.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처리하십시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숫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받고 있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 찾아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방법을 찾으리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전사들이 적과 충돌한 모양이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새로운 시련과 마주쳤다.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숫자 나는 원시 내 능력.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다가온다.
And I am going to destroy you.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저 열차를 놓치지 마라. 발리우스가 더는 공격을 견딜 수 없다. 이 혼종은 너에게 맡기마.
우리 전사들이 적과 충돌한 모양이군요. 보급품이 가득 곳을 소환할 수 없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이제 좀 살겠군. 좋은 혼종은 죽은 혼종뿐이다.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차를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고 있다.
적들이 다가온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The hour of my vengeance has come.
내 힘 하나로 할 수 없는
적이 은폐를 호출하네.
맞춰 대응해야 해.
열차가 탈출했다. 지금 상관의 명령을 거역하겠다는 건가? 출격 준비 완료.
동맹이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충돌한 모양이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충돌한 모양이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I call this the apocalypse.
잘 싸웠다, 전사들이여. 오늘을 결코 잊을 수 없으리라.